KBS는 강원도약사회가 유통기한이 임박한 물품을 기부해 논란이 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추가 취재 결과 이 기부 물품이 제약회사에서 공짜로 보내준 물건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해안 산불 이재민과 진화를 위해 고생한 소방대원에게 전달된 기부 물품들입니다. 품목만 줄잡아 20여 가지, 금액은 1억 원어치입니다. 공식적으론 강원도약사회가 기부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기부 방식이 통상적인 것과는 전혀 달랐던 것으로 KBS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보통 기부는 기부자가 필요한 물건을 사서 보냅니다. 하지만 강원도약사회는 이 기부 물품을 사지 않았습니다. 약사회 간부가 제약회사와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 등에 지원을 요청하자 해당 업체들이 공짜로 물건을 보내줬습니다. 이에 대해 약사와 제약회사라는 특수 관계를 이용한 대리 기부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제약회사 입장에선 물품을 요청하는 약사회의 제안을 거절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수많은 약품들 가운데 어떤 것을 팔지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약사기 때문입니다.
기부의 정신과 내용에도 맞을 뿐만 아니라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행위라고 보여지거든요.
이에 대해 약사회는 관행이었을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큰 산불이 났는데 혹시 제약회사에서 좀 어떻게 지원해 줄 방안이 없나 했더니 흔쾌하게 약사에 이제 지원을 해주신 겁니다.
실제로 한 업체는 자신들이 먼저 기부를 제안했다고 주장합니다.
강원도에서 큰 산불로 이제 자연재해급의 피해를 입은 분들이 많다는 뉴스가 있어서 그런 재해 구호 활동을 하는 분들이나 자원봉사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하지만 제약회사들이 직접 기부해도 될 일을 왜 약사회의 이름을 빌었는지에 대해선 납득할 만한 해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